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수련회 첫 번째 말씀 시간을 통해서 만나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을 하고 온라인으로 수련회 하는 것들이 참 어색하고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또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실 수 있음을 믿고 여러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이 흘러갈 수 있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에 함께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독교 신앙을 갖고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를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창세기 12장부터 15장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이고 그래서 더 잘 살기를 바라는데 그럼 어떻게 사는 것이 복되고 잘 사는 인생인가? 어떤 사람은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하겠거니 하면서 돈을 목적 삼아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러면 뭐하냐, 돈 버느라 시간 다 쓰고 젊음 다 잃고 차라리 중간중간에 나는 기쁨을 추구하면서 기쁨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도 좋고 저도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목적을 갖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결국에 가서 우리는 정말로 행복했노라, 인생을 잘 살았노라 라고 그렇게 만족하면서 이 세상을 훨훨 떠나갈 수 있을까? 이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이 계심을 먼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이 어떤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이 세상을 우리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목적에 대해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리고 영원토록 우리에게 사랑과 생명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기 위해서 주님이 그렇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이 기독교 신앙을 갖는 우리는 하나님의 이런 목적과 방향을 마음에 두고 우리의 마음의 방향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설정하고 그 창조의 의도와 목적대로 우리의 인생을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복된 인생을 살았다, 보람이 있다, 의미 있는 인생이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4500년 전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자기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따라서 주어진 인생길을 힘차게 걸어갔고 그의 삶은 하나님 나라의 초석이 되었고 밑거름이, 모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급변하는 21세기를 살고 있습니다. 작년 말부터는 코로나19라는 현실을 지금까지도 마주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고 이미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당분간은 우리 예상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 동안에 우리의 문제가 될지 모릅니다. 이런 상황들이 있고 또 지난 한 달간은 중국 남부 지역과 규슈 지역에 역대급의 장마비가 내려서 큰 어떤 비상사태에 있다라는 얘기도 들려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마주한 현실은 너무 많이 있지요. 어렵고 어지러운 이 세상 가운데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야 될까요? 이 시간에 아브라함의 인생을 살펴보면서 그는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어떻게 주어진 인생을 믿음으로 걸어갔는지 이것을 찾아보는 가운데 현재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목적과 방향을 발견하여서 재설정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된 인생으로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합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 믿음의 여정에 들어서게 되었는지 그 시작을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내용이 창세기 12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12장까지 여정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게 12장까지 앞에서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것이 우리한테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장부터 3장까지는 천지창조의 얘기가 나오고 인간이 하나님께 범죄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범죄가 큰 파급 효과, 악영향을 미쳐서 온 세상이 죄로 물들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그 죄가 온 세상에 만연하게 되어서 6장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겠다라는 내용이 거기에 나옵니다. 그리고 그때에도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의 손길을 내미셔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구원해내신 얘기가 10장까지, 6장부터 10장까지 나오는 것이고요. 그러나 11장에 와서는 인간들이 다시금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하나님 없는 자기들만의 세상을 꿈꾸고 바벨을 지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12장에 나오는 겁니다. 12장에 아브라함이 드디어 등장하게 되는데 중요한 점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몰랐다는 부분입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모르고 죄악된 세상 속에서 똑같은 그러한 인생을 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하나에 불과했다라는 점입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이 찾아가 주셔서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너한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말씀을 그에게 들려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의 관계를 살펴보면 이 관계에서 아브라함이 한 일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 죄된 세상과 똑같이 반대하고 죄된 세상에 동화돼서 살던 사람 중에 하나에 불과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찾아가신 분이 하나님이셨고 하나님의 이 첫 손길 때문에, 하나님의 이 말씀 때문에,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가 주셨던 그 행동 때문에 이 관계가 시작되었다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이 원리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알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어떤 행동을 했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였는데 하나님의 넘치는 긍휼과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 복된 믿음의 여정에 들어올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질문하실지 모르겠어요. 예수 믿는 게 뭐 그렇게 복됩니까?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다고 칩시다. 목사님, 그런데 예수 믿는 게 뭐 그렇게 복돼요? 이렇게 물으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닙니다. 예수 믿는 것은 정말로 정말로 복된 일입니다. 여러분, 모든 인생은 절망적입니다. 대기업 총수든지 세계를 주름잡는 어떤 높은 위치의 정치인이든지 모든 인생은 사실 희망이 없습니다. 왜냐? 죽기 때문인 것이죠. 죽음은 그런 면에서 모든 것을 상대화합니다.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모든 인생이 다 죽음으로 끝나기 때문에 인생은 아무런 소망이 없고 가치가 없고 허무하게 끝나고 말아버리는 그런 것이란 말이죠. 그런데 기독교 신앙이 여전히 인생이 가치 있다라고 주장하는 이유, 여전히 인생은 아름답고 가치 있는 것이고 바른 삶을 힘써 살아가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이 끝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영원한 나라, 아름다운 그 나라가 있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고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생각이 짧아서 우리의 눈이 어두워서 이것을 다 알아챌 수 없지만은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도전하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다스리고 계시니 믿음을 갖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을 건네오신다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의 초대, 생명의 초대, 이 초대로 우리의 믿음으로 화답하면서 우리의 인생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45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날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 따스하신 부르심에 아멘으로 화답하고 그 부르심을 날량한 부르심으로 확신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교회 모든 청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드릴 말씀은 보이지 않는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때, 인생을 걷다 보니 보이지 않는 때가 있는데 이 보이지 않는 때에도 우리는 이 길을 힘써 걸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 75세 나이에 주님께서 부르심을 부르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고 복이 되게 해줄 테니까 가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이 말씀을 믿고 믿음의 여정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이 그런데 그 후에 주님의 음성이 계속 들리는 게 아닌 거예요. 가나안 땅에 도착했는데 큰 가뭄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주님께서 해결해 주지 않으십니다. 어디를 가야 될지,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이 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해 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경험을 우리가 하면서 살아갑니다. 이것을 해야 될지 저것을 해야 될지 늘 우리는 고민스러운 상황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제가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럼에도 우리는 이 믿음의 여정을 계속해서 걸어가야 된다라는 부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며 이런 마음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다 해주시기를 바라는 거예요. 학생이라면 이런 걸 기대하는 거죠. 하나님, 제가 지금 원서를 쓰고 있는데 A 대학에 원서를 쓸까요? B 대학에 원서를 쓸까요? 주님, 지금 얘기해 주세요. 지금 제발 말씀해 주세요. 주님, A라고 대답을 답안지에 쓸까요? B라고 답안지에 쓸까요? 아마 결혼 적령기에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 청년들이라면, 주님 이 사람이랑 계속해서 교제를 해도 되겠습니까? 주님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하고 싶은 생각도 드는데 또 다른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이 사람이랑 결혼하는 것이 맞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사람을 더 기다려야 될까요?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곤란한 문제를 두고 주님께서 내게 가까이 오셔서 모든 답을 다 알려주시기를 우리는 기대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는데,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여기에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곤란할 때만 주님을 찾는다는 것이죠. 곤란한 때만. 그 전까지도 주님과 그렇게 가까이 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운 일, 선택의 일, 아주 복잡하고 내가 처리할 수 없는 일 때만 주님이 가까이 오셔서 내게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손해볼 만한 문제에 있어서는 주님을 치워두고 그 전까지 응답받고 주님께 해결받은 그 관계로 계속해서 살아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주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걸 해야 될지 뭘 해야 될지 주님이 알려주셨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주님과 이런 어떤 가까운 교제의 관계를, 친밀한 관계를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이제는 됐습니다. 그 문제 넘어왔으니, 이 언덕을 넘어갔으니 하나님은 이제 좀 내 인생에서 멀리 떨어져 계십시오. 이제는 좀 내가 내 인생을 살아보고 싶습니다. 주님을 치워두고 동일한 자세로 그 길을 걸어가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을 불러주셨듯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 방법에 대해서, 방향에 대해서, 마음가짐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길을 걸어가야 될 몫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구체적인 문제를 두고 무엇을 선택할지 고민이 된다고요? 이걸 다 좀 해결해 주시고 속 시원하게 응답해 주시길 바란다고요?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미 우리에게 그 원리와 방법에 대해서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이 다 해주시고 불러주시는 대로 살아가는 그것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원리와 그 방법에 따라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야 될 몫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도 그런 삶을 살아갔습니다. 지금 12장의 얘기를 처음에 드렸는데 15장까지의 말씀을 좀 드리면 이 15장까지의 시간이 사실은 10년의 세월입니다. 장수로는 넉 장에 불과하지만 이 세월이 10년의 세월이거든요. 그런데 이 10년 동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직접적으로 나타나셔서 만나 주신 것이 몇 번이냐 하면 두 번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겨우 두 번이었다니까요. 우리는 설교라도 듣고 말씀이라도 듣고 예배라도 드리고 찬양이라도 하면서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은 그렇게 예배 드리면서 은혜 받으면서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가는데 또 우리 손에는 성경이 들려있는데 아브라함은 10년 동안 두 번 주님 만나고 처음 부르심 받고 그 길을 걸어가 주님을 선택하면서 걸어갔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가 흔들릴 때가 있었습니다. 믿음이 약해져서 다른 것을 선택하기도 했습니다. 가나안 땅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땅을 너희 자손들에게 주겠다 말씀하셨는데 큰 기근이 들자 그의 마음이 약해져서 믿음이 약해져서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들지 못하고 자기 판단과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서 큰 곤경에 빠지는 일도 그가 경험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실패의 자리에 머물지 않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떠나버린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하여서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알 수 없는 길을 걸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어느 길이 옳은 길인지 어느 길이 맞는 것인지 내가 판단해야 되는 그러한 것이 믿음의 길을 걷는 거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어떤 것이 옳은 길인지 주님은 이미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 길을 걸어갈 몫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내 눈으로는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주님이 알려주신 방법에 따르면 이 길이라고 하니까 이 길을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 길을 걸을 때 주님은 그것을 믿음으로 받으시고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은 순종해서 이 길을 힘써 걸어갔습니다. 주님이 보이지 않는 그 순간에도 주의 음성을 기억하면서 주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떠듬떠듬이지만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실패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시금 정정하여서 그 길로 다시금 올라서서 손 내밀어 주시는 주님께로 방향을 돌려 성도의 길을 걸어갔다라는 것이죠.
잘 보이지 않는 순간이 있습니다. 인생 살아보면서 혼란스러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 분명하다면, 주님 뜻이 무엇인지가 확실하다면, 내 생각에는 아닌 것 같아도 주님의 방향과 방법에 따라 주어진 길을 우리는 계속해서 걸어가야 됩니다. 이 길을 굳건하게 충성되게 걸어가서 정말로 마지막 때에는 주님께 칭찬받고 정말 면류관을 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드릴 말씀, 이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이 우리를 돌봐주시고 도와주시는 오아시스 같은 때가 우리 인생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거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의미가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려주시고 결정해 주시고, 우리는 그냥 알려주시는 대로 아바타처럼 그냥 따라하고 말하면 되고 행하기만 하면 되는 거냐, 그런 게 아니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살아갈 방향과 태도와 마음가짐 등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몫은 우리의 몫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성령은 무슨 의미냐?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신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알면서도 갈 수 없는 그 길, 알면서도 용서할 수 없는 그 사람, 알면서도 할 수 없는 그 일들에 대해서 할 수 있도록, 갈 수 있도록, 용서할 수 있도록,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성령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의미라는 것이죠. 동기를 부여하신다는 겁니다. 움직일 수 있는 이유를, 할 수 없는 그 일을 두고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이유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결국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우리는 우리 각자의 삶에서, 삶의 현장에서 학생으로, 직장인으로, 자식으로 우리의 몫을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것인데, 마지막으로 드릴 메시지는 이 힘든 힘든 인생의 여정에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버려두시지 않고 너희들끼리 좀 잘 해봐라, 내가 다 알려줬지? 그러면서 우리를 그냥 그렇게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때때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우리를 만나주시는 오아시스 같은 순간들을 우리 인생 가운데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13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뼈아픈 일을 경험합니다. 자신과 함께 믿음의 여정을 걸어왔던 이 조카 롯이 자신을 떠나는 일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은 롯을 그의 상속자로 생각을 해왔을 겁니다. 이 여정을 처음부터 시작을 같이 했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왔습니다. 자신의 유일한 혈육이었고 다음 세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재산 문제를 놓고 삼촌과 갈라서기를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고민이 많이 됐을 겁니다. 그러나 결국 아브라함은 롯에게 전권을 내어주고 너가 결정해라. 너가 어디든 가든 나는 그 반대를 결정하겠다. 그렇게 그에게 결정권을 주었다라는 것이죠. 자신은 하나님의 돌보심을 선택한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것을 믿고 나아가기를 결정했고 다른 모든 결정권에 대해서는 롯에게 양보를 했던 것이죠. 그리고 14장에서는 그렇게 떠나간 롯이 지역 싸움에 휘말려서 포로가 됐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실은 아브라함은 롯을 위해서 싸울 이유가 없었습니다. 자기 싫다고 자기의 집을 세우겠다고 아브라함을 떠나서 갔던 롯이었기 때문에 롯을 위해서 싸울 필요가 없었는데 아브라함은 목숨을 걸고 전쟁에 참여합니다. 여러분, 승리한다고 아브라함에게 남는 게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롯을 위해서 싸워야 한다, 롯을 구해내야 된다라는 그것이 옳은 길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전쟁에 참여했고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의 행동을 믿음으로 받으신 것이죠. 그리고 그랬기 때문에 15장에 와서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만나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 순간에 마음이 허했을 겁니다. 내가 뭐 때문에 그랬을까? 롯은 나를 싫다고 떠났고 지역 왕들에게 아쉬운 소리를 듣고 정치 싸움에 끼어들고 싶지 않아서 아무런 전리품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시끄러운 것, 혼란한 것, 이것들이 다 지나가고 난 후에 아브라함의 마음이 얼마나 허전했을까. 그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이죠. 15장 1절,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아, 너가 나를 믿고 전쟁에 나가서 싸웠구나. 롯을 구해내기 위해서 너에게 호의를 베풀지 않았던 롯이었지만 그를 위해서 너가 나를 믿는 마음으로 싸웠구나. 지역 왕들이 너를 해코지할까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너의 방패란다. 아브라함아, 너가 나를 믿고 아무런 전리품을 취하지 않았구나. 그래. 그렇다면 이제는 내가 너의 전리품이 되어 주겠다. 옳은 삶을 살고 지치고 상한 이 마음이었던 아브라함에게 찾아와 하나님은 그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그에게 영원한 상급을 약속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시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만, 살아가야 될 매뉴얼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주님이 우리를 내팽개치신 게 아니라, 우리를 그렇게 버려두신 게 아니라, 우리가 힘써 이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 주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야 됩니다. 잘 보이지 않아도, 잘 판단이 서지 않는 그때에도 주님께서 알려주신 방법과 그 방향을 따라서 계속해서 성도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 약속했습니다. 믿음으로 계속 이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은 우리의 삶을 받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뤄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래전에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이 아브라함처럼 이 시대를 주님의 백성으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계산제일교회 성도님들, 우리 청년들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